안녕하세요. 김현제TV의 김현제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하체 운동의 대표적인 운동인 레그 프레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쓰이는 근육은 대퇴사두고요. 같이 움직이는 근육 같은 경우는 이 종아리, 비복근이라고 하죠. 종아리도 먹고 이제 뒤쪽 허벅지도 먹는 운동인데, 발의 너비와 위치에 따라 이제 자극이 많이 들어가는 위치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오늘 그런 것까지 한번 다 일일이 배워볼 건데, 자, 한번 운동 배우러 바로 가볼까요? 네, 바로 이제 운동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발 스탠스죠. 발의 너비 같은 경우는 내 어깨 너비 정도 조금 더 넓게 넣으시면 돼요. 웬만한 운동은 내 어깨 너비 정도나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 위치는, 발바닥 놓는 위치는 내 발끝과 이 무릎이 일자로 위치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발이 나가거나 내려도 상관없는데 조금 더 들어가는 이제 발의 위치에 따라 움직이는 그 근육군들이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위치를 일단은 스탠다드적인 자세는 무릎과 이 발끝이 일자로 맞춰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양쪽 발을 맞춰주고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랑 허리가 말리지 않게끔, 쉽게 말하면 엉덩이가 이렇게 들어오지 않게끔, 허리가 이게 말리는 동작이거든요. 지금 보이나요? 이 동작? 이게 허리가 말리는 동작이에요. 이 자세가 다 나오지 않게끔 허리를 쭉 붙여주세요. 최대한 엉덩이에 밀착해 주시고 양쪽 손잡이 잡고요. 그대로 쭉 밀어줍니다. 밀어주신 상태에서 레버를, 안전 레버를 쭉 당기면 레버가 보는 것 같이 빠지죠. 그 상태에서 운동 준비가 완벽히 됐으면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려주세요. 내리는데 이때 너무 많이 내리게 되면 허리가 당연히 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내리지 마시고 내릴 때는 내 복부 쪽에 압박감이 느껴진다. 호흡을 크게 들이마셨을 때, 내릴 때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릴 때 내 복부 쪽에 압박이 느껴진다고 하시면 그때 밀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리를 필 때 다리를 이렇게 쭉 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요거 굉장히 위험한 동작입니다. 무게를 밀 때, 레그 프레스를 밀 때 팡 하고 튕겨버리면 이쪽 양쪽 무릎 쪽의 관절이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짝 무릎 관절을 살짝 구부려서 무게를 계속 내 근육이 긴장할 수 있도록 받쳐주는 거예요. 힘이 들다 보면 보통 뼈에 걸치려고 하거든요. 신체가 이제 방어 자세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릎을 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굉장히 주의하셔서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천천히 해볼게요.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이렇게 운동이 끝나셨으면 다시 레버를 밀고요. 천천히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자세를 정리를 하면 일단 첫 번째, 발 위치 잘 위치를 해주셔야 돼요. 무릎 라인과 일직선이 되게끔. 그리고 두 번째, 등받이와 허리가 딱 붙게끔, 허리가 말리는 동작이 없게끔 해주시고, 세 번째, 무릎을 쭉 피시면 안 돼요. 무릎을 쭉 피게 되면 당연히 아까 보신 것처럼 무게가 관절이 굉장히 쏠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동작이기 때문에 요렇게 이 세 가지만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 동작은 발 위치와 높이에 따라 자극이 들어가는 이제 다른 이제 레그 프레스의 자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배워볼 각도 같은 경우는 내 스탠다드의 자세에서 발 높이를 조금 더 올려주시면 돼요. 올리셔서 보폭은 원래 이제 운동을 수행하던 동작보다는 좀 좁게 잡아주시고 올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무릎은 다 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운동을 진행하시게 되면은 발을 올리니까 내 복부 쪽과 여기 허벅지 끝부분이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뒤쪽 근육인 이 대둔근 쪽, 대퇴 이두 쪽이 스트레칭이 굉장히 많이 되면서 자극이 많이 들어오죠. 그러면서 엉덩이 쪽인 둔근까지, 엉덩이 근육까지 들어오는 자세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다리를 높이 올리시면 허벅지 뒤쪽이랑 엉덩이 쪽 운동을 하시기에 굉장히 적합하다는 얘기입니다. 동작은 똑같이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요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 다리를 양쪽 끝에 붙여버리세요. 양쪽 끝에 붙여버리시고 발의 방향을 약간 팔자형체로 이렇게 틀어주시는 거예요. 틀어주셔서 위치를 딱 안정감 있게 잡아주신 다음에 무릎 방향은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게끔 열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호흡을 뱉으면서 다시 후, 다시 등받이 허리 잘 자세가 체크되어 있는지, 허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체크해 주시고 다시 하나, 둘, 후.
하나, 둘, 후. 요렇게 들어가게 되면 허벅지 안쪽 근육이 이제 내전근이나 이제 사타구니 주변부의 근육이 굉장히 자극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벅지 안쪽 근육과 안쪽 살들을 조금 정리하고 단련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네, 제가 아까 의자 높이를 설명을 안 했는데 의자 높이를 설명을 이제 간단하게 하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의자 높이 같은 경우는 올리게 된다고 하면, 이렇게 올리게 된다고 하면 공간이 쉽게 말하면 내 허벅지 끝과 내 복부 쪽의 공간이 굉장히 짧아지고 좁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엉덩이와 내 허벅지 뒤쪽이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발을 올렸던 동작과 비슷하게 그런 자세가 나올 수가 있죠. 대신 의자를 올리게 되면 허리가 더 말리기가 쉽기 때문에 내릴 때 동작을 굉장히 유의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리는 동작에 조금 집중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레버를 당겨서 등받이를 내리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하게 되면은 조금 아까랑 다르게 허벅지 이제 전면부 쪽에 느낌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간이 나랑 멀어지기 때문에 뒤쪽보다는 조금 더 이제 앞쪽 허벅지 느낌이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등받이 자세까지, 높이까지 이제 조절하는 것까지 배워봤는데요. 지금 배운 대로 운동 영상 배운 대로 운동을 진행하시면 다치시지 않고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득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